여름철 살모넬라 식중독 주의, 달걀 등 식재료 취급, 보관 및 손보구과세 예방수칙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여름철에 주로 발생하는 살모넬라 식중독 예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최근 5년간 식중독 환자의 약 52%가 7에서 9월에 집중되어 무더운 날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특히 달걀을 사용한 조리식품과 김밥, 도시락 등 복합 조리식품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. 살모넬라균은 가금류, 포유류의 소화관뿐 아니라 물과 토양에도 존재해 감염 위험이 높습니다. 섭취 시 발열, 복통, 구토, 설사 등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예방수칙 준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살모넬라균은 열에 약하므로 달걀은 노른자와 흰자가 모두 단단해질 때까지 충분히 익혀야 합니다. 식약처는 식중독 예방을 위해 손 씻기, 보관온도 준수, 구분 사용, 가열조리, 세척과 소독의 5가지 수칙인 손보구과세를 제시했습니다. 손 씻기는 달걀, 육류, 가금류를 만진 후 반드시 흐르는 물과 비누로 30초 이상 꼼꼼히 해야 합니다. 보관 온도는 달걀을 구입 즉시 냉장 보관하고 필요한 만큼만 구매해 2에서 4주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칼과 도마 등 조리기구는 채소, 육류, 어류용으로 구분해 사용해 교차 오염을 방지해야 합니다. 살모넬라균은 열에 약하니 달걀, 육류, 가금류 등은 반드시 중심온도 75도에서 1분 이상 가열해 익혀야 안전합니다. 칼과 도마 등 조리기구는 열탕 소독 또는 살균제로 깨끗이 세척, 소독해야 합니다. 껍질이 깨지지 않은 신선한 달걀을 선택하고 산란일자와 소비기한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달걀물 혼합에 사용되는 용기는 주기적으로 세척과 소독하며 김밥 등 다양한 식재료를 다룰 때는 위생장갑을 자주 교체해야 합니다. 구토, 설사, 복통 등 식중독 증상이 있는 조리 종사자는 조리에 참여하지 않아야 하며 증상 회복 후 2에서 3일간은 조리를 피해야 합니다. 조리된 음식은 최대한 빠르게 2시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즉시 먹지 않을 경우 냉장 보관하고 보관된 음식은 반드시 충분히 재가열해 드세요.